청남 권영한의 이야기. 이 시간에는 눈개승마꽃 전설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세 가지 독을 풀어주는 전설의 해독제가 바로 눈개승마입니다. 혹은 승마초라고도 얘기합니다. 동의보감에는 온갖 독을 풀어주고 기운을 돋아주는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는 맛과 영양이 뛰어나서 조상에게 바치는 제사 음식으로도 이 눈개승마 나무를 올릴 정도로 아주 귀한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. 들에 나가면 있는 이런 풀이 바로 눈개승마입니다. 높은 산이나 음지에서 자라는 약초로 봄철에 돋아나는 어린 순부터 잎, 줄기, 꽃, 뿌리까지 다 약용으로 사용이 됩니다. 눈개승마에는 보통의 식재료에서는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천연 살균 성분인 사리실 알데히드를 다량 함유하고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이 성분이 몸속의 노폐물과 <clears throat> 체내 지방, 활성산소까지 삼독을 살균해주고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이 삼계승 이 풀에는 어떠한 전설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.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 착한 할머니와 손녀가 살고 있었습니다. 부모를 일찍 잃어버린 이 소녀는 할머니 집에서 할머니를 의지하고 살았습니다. 집이 가난하여 할머니가 남의 집에 가서 일을 도와주고 조금씩 얻어오는 품삯으로 겨우 연명을 하고 있는 형편이었습니다. 그리고 소녀도 놀 수가 없어서 들이나 산에 가서 나무를 캐서 팔기도 하고 먹기도 하였는데, 어느 해 가을 소녀가 산에 가니 너무도 먹음직한 나물이 있어서 그걸 캐왔습니다. 그런데 소녀가 캐온 나물 속에 사람이 먹어서 안 되는 독초가 들어 있었습니다. 그런 줄도 모르고 그 독초를 삶아서 할머니하고 같이 먹었는데, 그만 할머니와 손녀는 독이 몸에 퍼져서 앓게 앓아서 눕게 되었습니다.
돈이 없어서 약도 사 먹을 수 없고 의원에게 갈 수도 없는 형편이어서 어찌할 바 모르고 있었는데 그저 자꾸만 몸이 아프고 잠만 왔습니다. 그런데 잠을 자는데 비몽사몽간에 꿈에 소녀의 어머니가 나타나서 물끄러미 소녀를 바라보더니 딸에게 따라오라는 듯 손짓을 하고는 천천히 밖으로 나갔습니다. 소녀도 꿈속에서 어머니를 따라 나가니 집 뒤로 가서 흰색의 꽃이 핀 풀을 뜯어서 딸에게 주고는 연기처럼 어머니가 사라졌습니다. 사라지는 어머니를 보고 어머니, 어머니 하고 불러도 꿈속이라 소리도 잘 안 나오고 어머니도 대답조차 없었습니다. 자기가 지른 소리에 놀래서 꿈을 깨니 그게 꿈이었습니다. 그리고 온몸에 식은땀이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. 소녀는 꿈도 이상하다 생각하면서도 꿈에 엄마가 가르쳐 준 곳으로 아픈 몸을 이끌고 가보니 과연 거기에는 꿈에 보았던 것 같은 그런 풀이 거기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풀을 꺾어 달여 먹었더니 할머니와 그 손녀는 독이 풀리고 병이 완전히 나아서 몸에 원기가 돌아왔습니다. 그 풀이 바로 눈개승마라고 합니다. 눈개승마에는 이와 같은 해독하는 작용이 신통스럽게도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이런 꽃 아마 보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